안녕하세요. 주문하신 제품입니다.
네, 감사해요. 서비스가 정말 좋네요.
아, 그리고 영수증입니다. 멜라루카 우대 회원이라서 이번 달에만 삼만 원 이상 절약하셨네요. 그리고 로열티 쇼핑 달러 이만 원을 사용해 웰니스 제품 몇 개를 무료로 받으셨고요.
네, 맞아요. <laughs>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들어오세요, 여러분.
어머, 전 이것만 주문했는데 저건 다 뭐죠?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과 로열티 쇼핑에 대해서는 알고 계시겠지만 그건 수많은 혜택의 일부일 뿐이죠. 보실까요? 월 약정에 대한 보상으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가 있죠. 첨단 과학기술을 바탕으로 개발된 여러 가지 제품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올리고는 자연의 원리를 이용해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액세스도 있고요.
체지방을 에너지로 바꾸어줘 체중을 건강하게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어, <laughs> 물론이에요.
들어드릴까요?
리뉴 스킨 로션의 경우 악건성 피부 때문에 고민인 분들께 비교할 수 없는 보습 효과를 제공해주는 것이 인체 적용 시험으로 밝혀졌죠.
정말 좋네요.
위험물질입니다. 주의하세요.
조심해주세요.
안전한 가정 작업 완료. 부식성 화학물질이 함유된 시중 세정 제품은 즉시 수거 바랍니다. 수거 접수 완료. 에코팀 진입 중.
멜라루카는 고농축 제품 분야에서 선두 기업입니다. 한 병의 제품으로 열두 배까지 더 쓸 수 있다는 의미죠. 그래서 쇼핑 시간, 플라스틱과 운송 연료를 아끼고 환경에도 기여할 수 있고요.
그거 참 기분 좋은 일이네요.
게다가 모든 제품에 사용된 자연의 힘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터벤타일 제품에 함유된 시트릭산 성분은 힘들게 문지르거나 연마제를 사용하지 않아도 얼룩과 때를 자연스럽게 없애주고요. 프로벡스 씨브이에는 포도에서 추출한 플라보노이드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솔류가드 보테니컬은 시트릭산과 타임 허브의 힘을 결합하여 가정 내 보이지 않는 더러움까지 없애주죠.
와, 다른 제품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을 해결해 주는군요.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건강에 대한 해법은 말할 것도 없죠. 혈행 개선, 운동과 체중 조절, 관절 건강까지도요. 그리고 수십만 가정에서 추천한 사백여 가지의 웰니스 제품들도 만나실 수 있죠. 우대 고객은 매월 비용을 절약할 수 있답니다. 시중 제품에 비해 합리적인 가격으로 책정돼 있는 제품을 더욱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번 달에 받으신 이만 칠천 원입니다.
세상에.
멜라루카는 중간 유통 마진이나 광고 비용이 필요 없다는 말씀 드렸던가요? 그래서 매번 쇼핑하실 때마다 고객님께 혜택이 돌아가는 거죠. 실제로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지급한 수당이 오십억 달러가 넘었습니다.
와, 저희 같은 가족에게도요? 어서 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제품들을 좋아하신다니 정말 기쁘네요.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얘기하세요.
고마워요. 우리 아이 축구 코치인데 제게 멜라루카를 소개해줬죠.
멜라루카 멤버십은 부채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을 열어주기도 하죠. 제품을 구매하거나 소개해서 받은 금액으로 생각보다 빨리 재정적으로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제가 처리할게요.
이런 혜택을 고객님의 사업으로 만들 수가 있죠. 큰 투자 비용도 재고 부담도 없고 직접 제품을 배송하거나 수금할 필요도 없는 사업이랍니다. 지금까지 많은 분들을 통해 검증된 장기적인 사업이죠.
이 모든 게 다 저를 위한 거라고요?
더 많은 것들이 준비되어 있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멤버십 혜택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오, 안녕히 가세요.
멜라루카 멤버십의 진정한 가치에 대해 보다 상세한 정보를 원하시면 케이알 점 멜라루카 점 컴을 방문해 주십시오. 멜라루카는 고객님의 사랑에 합당한 보상을 드립니다.